야, 근데 뭐 여기 헬스장 물이 왜 이래? 이거 잘생긴 사람 많이 온다 그랬단 말이야.
야, 근데 그걸 왜 나 쳐다보면서 얘기해?
<laughs> 자격지심이야.
자격지심이 아니라 야, 그러면 남자가 없으면 우리가 딴 데로 가면 되지.
그래, 그냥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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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운동이나 한번 해보자.
내가 말 걸게.
아니, 내가 말 걸 거야.
내가 아니, 내가 말 걸게.
먼저 말 걸어.
친구야. 아, 야, 내가 좀 늦었어. 아,
응, 왜
야, 너무 늦었다. 야, 운동하기로 해놓고.
그러니까. 아, 지금
아,
네가 말 걸어.
네가 말 걸어.
네가 말 걸어.
아, 네가 말 걸어.
네가 말 걸어.
아, 네가 말 건다며!
왜 이래? 싫어. 빨리 네가 말 걸어. 처음 보는 사람 아니야?
아, 몰라. 그냥 개 재수 없어.
왜 저래 진짜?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데 한번 말 걸어보라는 거지.
저 사람한테 말 안 걸 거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홍순기라고 합니다.
아, 순기님. 혹시 순기님 저랑 같이 복근 운동 하실래요?
네. 복근, 네, 좋죠. 네.
헤비헤비랍드리답대 이스파카카이나 했대. 승기씨라고 들었는데요.
네,
저랑 같이 이렇게 스쿼트 하시는 거 어떠실까요?
야, 스쿼트, 예, 좋죠.
좋대, 좋대. 아니, 왜 혀 짧은 소리를 내 남자 앞에서?
뭐를? 아, 진짜.
<laughs> 낙낙. <laughs> 혹시 저랑 This is 턱걸이 하실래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무턱이어서요. 네.
턱선이 이렇게 날렵하신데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지? 굉장히 어려우니까 더 재밌어졌어. <laughs> 저기요, This is 저랑 그럼 런닝머신 하실래요?
아, 죄송해요. 제가 아킬레스건이 끊어졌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는 어떻게 쳐 걸어오신 건지.
글쎄요.
쳐 걸어왔대. 안 되겠어, 얘들아. 나 flirting 보여줄게.
그래.
고무밴드 flirting이라고. 자, 여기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This is 요쪽으로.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당기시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하나, 둘, 셋.
하나, 둘.
섹시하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면 당기시라고요.
죄송해요. 제가 박치여서.
아, 저 괜찮아요?
감독님 빡치기 전에 음악 끄세요.
아니, 생각해 준 건데 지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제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데드리프트 하실래요?
돼지기 싫으면 꺼주세요.
<laughs> 잠깐만. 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나중에 이렇게 결혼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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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영아, 왜? 은영아, 은영아, 아, 나 진짜 나 오랜만에 처녀로 출연한 프로그램인데.
아니,
나 열 좀 식히러 가야겠어. 은영아, 나 기분이 안 좋아. 나 가볼게, 얘들아.
아니, 같이 가. 아니, 같이 가요. 아스날 외진 씨.
<laughs> 승기 씨 이상형이 또 어떻게 되세요?
저 걸그룹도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요?
아이들의 미연 아세요?
네. 네, 저도 좋아하거든요.
아.
잠깐만요. 음악 큐. 승기 씨 저한테 빠졌죠?
김 꼈어요.
예?
여기 김 꼈다고요. 제가 빼드려요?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나 쪽팔려 죽을 것 같아. 야, 내가 더 창피하다.
진짜. 승기 씨 죄송해요. 혹시 승기 씨 그러면은 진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얼굴이 좀 갸름했으면 좋겠어요. 그 계란형 얼굴이라고 하죠?
오, 계란형.
얘들아!
코빅에 김계란이 왔다!